부산 경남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루키 이 세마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오 번 앙코르가 돋보이는 출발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. 오 번 앙코르가 단독 선두에 나섰고 바깥쪽으로 칠 번 브리도솔, 안쪽에서 삼 번 희망담비가 이 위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외곽으로 구 번 오아시스 기적도 선두권 바깥쪽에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오 위는 안쪽 일 번 피디 스페셜, 육 위는 이 번 챔프의 희망이 따라갑니다. 이제 삼 코너 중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오 번 앙코르 여전히 일 마신 정도 앞서면서 단독 선두, 이 뒤쫓는 칠 번 브리도솔 계속해서 이 위로 달립니다. 격차 벌리고 있는 오 번 앙코르, 단독 이 위로 칠 번 브리도솔, 안쪽에 삼 번 희망담비가 삼 위, 여기에 구 번 오아시스 기적이 사 위로 따라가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 번 앙코르는 기세 좋은 걸음을 직선주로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격차 크게 벌리고 있습니다. 이 위 싸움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삼 번 희망담비, 바깥쪽 칠 번 브리도솔을 제치고 단독 이 위권으로 올라섰습니다. 오 번 앙코르 독주를 펼칩니다. 여기에 삼 번 희망담비가 조금씩 격차를 좁혀봅니다만 오 번 앙코르가 여유있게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오 번 앙코르 선두, 이 위는 삼 번 희망담비, 두 마리가 크게 앞서 있고 삼 위권 싸움에서 바깥쪽 구 번 오아시스 기적이 근소하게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이경주입니다. 한가운데 육 번 플렉스탑이 빠른 출발을 보였고 그 안쪽 삼 번 아이엠어스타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행을 노립니다. 안쪽으로 이 번 퀸레이스도 선두권 안쪽에서 삼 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엠어스타가 바깥쪽에 육 번 플렉스탑을 넘어설 듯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벌이면서 이제 삼 코너 초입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삼 번 아이엠어스타, 바깥쪽 육 번 플렉스탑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바로 뒤에 이 번 퀸레이스가 삼 위, 바깥쪽에서 칠 번 서귀초원과 십 번 승리의 약이 사, 오 위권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 선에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선두 육 번 플렉스탑으로 바뀌어 있습니다. 삼 번 아이엠어스타는 안쪽에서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. 이 번 퀸레이스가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섰고 이제 한가운데 칠 번 서귀초원이 사 위로 올라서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육 번 플렉스탑이 안쪽에서 일 마신, 이 마신 차 앞서 있고 조금씩 격차를 좁히는 바깥쪽 이 번 퀸레이스입니다. 육 번 플렉스탑과 이 번 퀸레이스 앞서 있고 안쪽에 칠 번 서귀초원이 어렵게 삼 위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육 번 플렉스탑은 격차 벌리기 시작합니다. 이제 삼 마신차 단독 선두로 달아나기 시작하는 육 번 플렉스탑, 여기에 단독 이 위는 이 번 퀸레이스, 삼 위권에서 구 번 세련된 위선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육 번 플렉스탑 단독 선두, 이 번 퀸레이스와 격차 좁히는 안쪽 구 번 세련된 위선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삼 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칠 번 탱큐 포더 타임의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지만 경주 초반 바깥쪽 팔 번 다이아나이트 진겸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가운데에서는 육 번 크루엘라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사 번 빅뱅 클래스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중위권에서는 이 번 리먼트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일 번 월드태양, 바깥쪽에서는 오 번 닥터솔라입니다. 가장 바깥쪽에서는 칠 번 탱큐 포더 타임 어느새 걸음을 내면서 중위권에 합류했습니다. 경주의 가장 앞에 있는 팔 번 다이아나이트입니다. 진겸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고 뒤쪽에서는 안쪽 사 번 빅뱅 클래스, 바깥쪽에서는 육 번 크루엘라 세 마리의 선두권 견고하게 유지되는 가운데 팔 번 다이아나이트가 앞쪽에서 일 마신차로 격차를 벌려내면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크루엘라가 이 위, 안쪽에서 사 번 빅뱅 클래스 그리고 이 번 리먼트가 바깥쪽 사 위입니다. 이제 사 코너에 진입했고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팔 번 다이아나이트 진겸기수와 함께 wire to wire 우승을 바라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빅뱅 클래스가 팔 번 다이아나이트를 추격하면서 이 두 마리가 반마신차까지 격차가 좁혀졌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육 번 크루엘라가 삼 위로 달려오고 오 번 닥터솔라도 걸음을 내면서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팔 번 다이아나이트와 사 번 빅뱅 클래스, 팔 번 다이아나이트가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면서 현재까지 일 마신차 선두를 지켜내면서 첫 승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팔 번 다이아나이트 그리고 사 번 빅뱅 클래스, 오 번 닥터솔라 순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팔 번 다이아나이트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, 그리고 사 번 빅뱅 클래스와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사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일 번 모스트 래피드가 출발대 이탈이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마리아스콜이 선두를 잡았습니다. 가운데에서는 오 번 아스터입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스키타이와 칠 번 석세스 카우 그리고 구 번 플루토까지 이렇게 다섯 마리 말들이 뭉쳐 달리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팔 번 랠리맨이 정도윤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고투더 발할라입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스마트 스마일 그리고 이 번 남도 일 등, 뒤쪽에서는 십 번 베스트보이와 일 번 모스트 래피드가 최후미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사 번 마리아스콜 이용락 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어렵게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 말들의 추격도 거셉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사 번 마리아스콜이 가장 안쪽에, 바깥쪽에 오 번 아스터와 육 번 스키타이 그리고 칠 번 석세스카우, 구 번 플루토까지 치열한 자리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는 팔 번 랠리맨이 안쪽, 가운데 십일 번 고투더 발할라, 바깥쪽에서는 이 번 남도 일 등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사 번 마리아스콜 이용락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걸음내는 칠 번 석세스카우 격차를 반마시차까지 좁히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스마트 스마일 이현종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가운데에서는 육 번 스키타이도 걸음내면서 이제 선두권 혼전 전개 속에서 바깥쪽에서 칠 번 석세스카우, 가운데에서 육 번 스키타, 스키타이, 안쪽에서는 삼 번 스마트 스마일, 안쪽 삼 번 스마트 스마일 선두를 뺏어냈고 바깥쪽 육 번 스키타이가 이 위입니다. 칠 번 석세스카우가 삼 위입니다. 삼 번 스마트 스마일 선두를 자리를 버텨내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육 번 스키타이와 칠 번 석세스카우, 삼 번, 육 번, 칠 번 순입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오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가장 바깥쪽에서 구 번 리플즈 마린 송경윤 기수와 함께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가장 앞서 달립니다. 육 번 끝판여걸이 현재까지 이 위입니다. 안쪽에서 오 번 퀸스파이시까지 두 마리가 이 위권 접전 승부. 뒤쪽에서는 안쪽 삼 번 퀸즈 드래곤이 따라오고 그 뒷선에서는 안쪽 일 번 대성돌풍과 바깥쪽 칠 번 글로벌 히로인, 최후미에서는 이 번 머스키거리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사 번 뉴리더입니다. 현재까지 선두를 이끌고 있는 구 번 리플즈 마린, 출전마 중 가장 어린 구 번 리플즈 마린이 안쪽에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는 오 번 퀸스파이시와 육 번 끝판여걸, 안쪽에서는 삼 번 퀸즈 드래곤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구 번 리플즈 마린 송경윤 기수와 함께 데뷔전 이후 두 번째 경주도 우승을 바라고 있습니다. 오 번 퀸스파이시가 가운데, 바깥쪽에서는 육 번 끝판여걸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삼 번 퀸즈 드래곤이 안쪽에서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까지 구 번 리플즈 마린 어렵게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퀸즈 드래곤, 바깥쪽에서는 오 번 퀸스파이시와 육 번 끝판여걸까지 선두권 혼전전개 속에 가장 바깥쪽 칠 번 글로벌 히로인 역시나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까지 선두는 안쪽 삼 번 퀸즈 드래곤과 바깥쪽 육 번 끝판여걸, 가운데 오 번 퀸스파이시 이렇게 세 마리가 다투는 가운데 육 번 끝판여걸 김혜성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선두를 뺏어냈지만 바깥쪽 이 번 머스키걸, 이 번 머스키걸 바깥쪽에서 폭발적인 추입을 보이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그리고 육 번 끝판여걸, 칠 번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육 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단거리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사 번 하늘폭풍이 송경윤 기수와 함께 선두로 치고 나갑니다. 삼 번 압도적 넘버원이 안쪽에서 모습 보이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 벌교 프라체까지 선두권 혼전전개 속에서 안쪽 이 번 그랜드드림 서승훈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권에 합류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사 번 하늘폭풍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 육 번 벌교 프란체 그리고 삼 번 압도적 넘버원이 사 위로 따라오고 그 뒤쪽에서는 오 번 플라잉 챔피언이 정도윤 기수와 함께 성실하게 따라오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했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사 번 하늘폭풍, 직전 경주는 삼 위를 기록했던 사 번 하늘폭풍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그랜드드림과 삼 번 압도적 넘버원, 이 번 그랜드드림이 안쪽에서 선두권, 그리고 그 사이에서는 삼 번 압도적 넘버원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 바깥쪽 사 번 하늘폭풍, 안쪽에서는 이 번 그랜드드림, 그 사이에서는 삼 번 압도적 넘버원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 혼전 전개를 펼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오 번 플라잉 챔피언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는 삼 번 압도적 넘버원, 첫승 도전에 나서 있는 삼 번 압도적 넘버원 다실바 기수와 함께 선두를 뺏어냈습니다. 오 등급에서는 첫 번째 경주를 치르고 있는 삼 번 압도적 넘버원, 바깥쪽에서는 사 번 하늘폭풍, 안쪽에서는 이 번 그랜드드림, 삼 번 압도적 넘버원, 그리고 사 번 하늘폭풍, 이 번 그랜드드림까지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칠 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장거리 승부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희망군주, 바깥쪽에서는 삼 번 바벨 트로페오, 가장 바깥쪽에서는 팔 번 앨리스 마린도 힘을 내면서 초반부터 선두권 싸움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. 삼 번 바벨 트로페오가 안쪽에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앨리스 마린이 송경윤 기수와 함께 자리 잡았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안쪽 이 번 희망군주, 오 번 서울드래곤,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팔 번 앨리스 마린입니다. 뒤쪽에서는 일 번 아리온의 빛과 육 번 일념신화, 칠 번 챔프소닉, 가장 뒤쪽에서는 사 번 스타티세가 처져 있습니다. 삼 번 바벨 트로페오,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삼 번 바벨 트로페오가 앞서면서 이제 뒷직선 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뒤쪽에서는 팔 번 앨리스 마린과 이 번 희망곤주, 오 번 서울드래곤과 바깥쪽 칠 번 챔프소니, 육 번 일념신화, 그리고 일 번 아리온의 빛과 사 번 스타티세 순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 주로 중반을 지났습니다. 삼 번 바벨 트로페오가 경주 초반부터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오 번 서울드래곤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앨리스 마린과 칠 번 챔프소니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삼 번 바벨 트로페오, 이번 경주에서 첫 번째 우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. 삼 번 바벨 트로페오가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는 안쪽 오 번 서울드래곤과 바깥쪽 팔 번 앨리스 마린, 이 두 마리가 꾸준하게 삼 번 바벨 트로페오를 뒤쫓고 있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안쪽 이 번 희망군주와 바깥쪽 육 번 일념신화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삼 번 바벨 트로페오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듭니다. 직선주로 삼 번 바벨 트로페오 다실바 기수와 함께 wire to wire 우승을 바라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오 번 서울드래곤이 안쪽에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앨리스 마린, 그리고 그 바깥쪽 사 번 스타티세도 걸음내는 가운데 안쪽에서 삼 번 바벨 트로페오 다실바 기수와 함께 선두 굳히기에 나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팔 번 앨리스 마린과 사 번 스타티세의 추격도 거셉니다. 삼 번 바벨 트로페오를 추격하고 있는 사 번 스타티세입니다. 삼 번 바벨 트로페오와 사 번 스타티세, 이 중에서 사 번 스타티세가 이제는 선두를 빼앗아 왔습니다. 사 번 스타티세 경주 종반 폭발적인 추입력으로 우승을 빼앗아 왔습니다. 삼 번 바벨 트로페오는 준우승입니다.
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첫째 고른 출발 속에 안쪽 삼 번 나이스걸, 바깥쪽으로는 오 번 닥터캐슬, 그 안쪽으로 이 번 썬더패션, 이렇게 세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기대를 모으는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해 갑니다. 바깥쪽으로 육 번 벌교사랑이 사 위로 따라붙고 하위권에 일 번 퀸즈 플레타, 사 번 바벨드림이, 칠 번 언제나 영웅, 팔 번 케이아가 바깥쪽 가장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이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번 나이스걸과 바깥쪽 오 번 닥터캐슬 두 마리 싸움에서 바깥쪽 닥터캐슬이 조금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오 번 닥터캐슬이 바깥쪽 반마신 앞서 있고 안쪽에 삼 번 나이스걸 계속해서 선두권 두 마리의 접전 속에 바깥쪽으로 육 번 벌교사랑, 안쪽에 이 번 썬더패션 두 마리가 나란히 선두 두 마리의 뒤를 따라가면서 삼, 사 위, 여기에 사 번 바벨 드리미가 뒷직선주로 중반 벗어나면서 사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계속됩니다. 삼 번 나이스걸과 바깥쪽 오 번 닥터캐슬 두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삼 위는 사 번 바벨 드리미로 바뀌고 있습니다. 안쪽에 육 번 벌교사랑과 이 번 썬더패션이 사, 오 위, 육 위는 일 번 퀸즈 플레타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선두 오 번 닥터캐슬 이제 일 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안쪽으로 삼 번 나이스걸이 이 위, 여기에 사 번 바벨 드림이 다실바 교수와 함께 바깥쪽 이 위권 노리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누답 오 번 닥터캐슬 일 마신 먼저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
안쪽에 삼 번 나이스걸, 바깥쪽 이 위는 사 번 바벨 드림이로 바뀌고 있고 걸음이 무뎌지는 나이스걸, 이때 외곽에서 팔 번 테이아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퀸즈 플래토와 함께 추입해 나오면서 바깥쪽 삼 위권 등장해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닥터캐슬은 정말 단독 선두, 이 위 지켜내는 사 번 바벨 드림이와 바깥쪽 삼 위로 떠오른 팔 번 테이아입니다. 오 번 닥터캐슬 여유 있습니다. 단독 선두, 사 번 바벨 드림이가 단독 이 위, 팔 번 테이아가 바깥쪽 삼 위였습니다. 국산 사 등급의 천팔백 미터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이 빨랐습니다. 일 번 운주위너, 이 번 글로벌 위크 두 마리의 빠른 출발, 여기에 육 번 빅조스까지 따라붙으면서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가고 있습니다. 그중 한가운데 있는 이 번 글로벌 위크가 선행에 나서면서 바깥쪽 육 번 빅조스가 이 위, 안쪽 일 번 운주 위너는 삼 위로 따라갑니다. 사 위는 칠 번 성실천하, 오 위는 팔 번 맨 오브 더 킹, 하위권의 삼 번 로캔디와 사 번 아스틴 마린, 가장 뒤쪽으로 구 번 쿨러닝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 코너 돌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안쪽에 이 번 글로벌 위크, 바깥쪽에 육 번 빅조스, 여전히 두 마리가 머리차 정도의 접전 상황으로 경주를 풀어가고 있습니다. 이, 삼 마신 뒤에서 일 번 운주 위너가 이제 바깥쪽 자리하면서 삼 위, 사 위는 삼 번 로캔디, 안쪽에 칠 번 성실천하와 팔 번 맨 오브 더 킹, 삼 번 로캔디는 육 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. 사 번 아스틴 마린이 칠 위, 가장 뒤쪽에 구 번 쿨러닝이 계속해서 하위권 따라가면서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이 번 글로벌 위크와 육 번 빅조스 두 마리가 크게 앞서면서 삼 위권과 격차를 벌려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운주 위너가 여전히 단독 삼 위권으로 따라갑니다. 사 코너 접어들면서 안쪽에 이 번 글로벌 위크, 바깥쪽 육 번 빅조스 여전히 두 마리의 싸움 반마신차 접전이 유지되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삼, 삼 마신 뒤에서 일 번 운주 위너가 삼 위, 이제 사 번 아스틴 마린이 속도를 높여나오면서 바깥쪽에서 일 마신차 사 위로 따라붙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이 번 글로벌 위크가 단독 선두로 달아나기 시작합니다. 이 번 글로벌 위크 안쪽에서 이 마신 앞서 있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일 번 운주 위너의 뒷심, 여기에 사 번 아스틴 마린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 번 글로벌 위크 안쪽에서 선두가 어렵습니다. 바깥쪽 일 번 운주 위너와 사 번 아스틴 마린의 추입이 펼쳐지면서 세 마리의 삼 파전 속에 한가운데 일 번 운주 위너가 선두, 바깥쪽 사 번 아스틴 마린의 역전입니다. 일 번 운주 위너와 사 번 아스틴 마린, 안쪽 이 번 글로벌 위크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출발합니다. 십 경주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, 한가운데 오 번 퀸앤드 서브 출발은 좋았습니다만 바깥쪽 말들 칠 번 어메이징 풋과 십 번 윈윈이 초반 선두권 공략해 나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이츠오케이와 사 번 닥터시티도 치고 나면서 삼, 사 위권 따라 붙습니다. 선두 싸움 칠 번 어메이징 풋과 십 번 윈윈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면서 먼저 삼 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.
삼 마신 뒤 안쪽에 일 번 이츠오케이가 삼 위, 사 위는 바깥쪽 오 번 퀸앤드 서브, 오 위는 사 번 닥터 시티입니다. 육 위는 삼 번 블루스카이, 하위권의 팔 번 벤지와 육 번 아이엠 레전드, 가장 뒤쪽으로 구 번 비케이 댄싱걸과 이 번 성실스타가 따라갑니다. 이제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여전히 선두싸움 안쪽에서 힘을 내는 일 번 이츠오케이가 선두싸움에 가세해 나오면서 직선주로 안쪽 두 마리가 돋보입니다. 일 번 이츠오케이와 오 번 퀸앤드 서브가 일, 이 위로 부상했습니다. 삼 위권 한가운데 추입하는 팔 번 벤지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. 그 안쪽으로는 사 번 닥터시티가 아직까지 삼, 사 위 접전을 벌여갑니다. 오 번 퀸앤드 서브로 선두가 바뀌어 있습니다. 이 위 싸움에서 안쪽 일 번 이츠오케이를 위협하는 바깥쪽 사 번 닥터시티와 외곽의 팔 번 벤지, 여기에 삼 번 블루스카이까지 종반 혼전 속에 오 번 퀸앤드 서브의 뒤를 쫓습니다. 오 번 퀸앤드 서브, 팔 번 벤지, 사 번 닥터시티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게이트 열립니다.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십일 경주 안쪽에서 사 번 하늘제왕이 돋보이는 출발. 그러나 안쪽 일 번 절대보스와 이 번 사막의 꽃, 바깥쪽으로는 육 번 로드스타와 칠 번 골든에어까지 선두권 싸움이 두텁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로드스타가 선행을 노립니다. 바깥쪽 칠 번 골든에어, 안쪽에 이 번 사막의 꽃, 이렇게 세 마리가 화살표를 그리면서 앞서 있고 그 뒤로 사 번 하늘제왕과 오 번 서던조이가 사, 오 위, 안쪽으로 일 번 절대보스는 육 위권입니다. 바깥쪽으로 구 번 골든이 칠 위, 한가운데 삼 번 벌마의 전사가 팔 위입니다. 하위권의 팔 번 컬럼비아 챔프와 십 번 비케이제나 십일 번 판타스틱 월드가 가장 뒤에 따라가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초입, 육 번 로드스타가 근소하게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사막의 꽃, 바깥쪽에 칠 번 골든에어, 세 마리 싸움 계속됩니다. 한가운데 버티고 있는 육 번 로드스타, 안쪽 역전을 노리는 이 번 사막의 꽃입니다. 가장 높은 레이팅의 이 번 사막의 꽃이 안쪽에서 역전에 나서면서 이 번 사막의 꽃 정도현 교수와 함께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. 이 위는 육 번 로드스타, 바깥쪽 빠르게 치고 나오는 삼 번 벌마의 전사의 뒷심이 돋보입니다만 이 번 사막의 꽃과 육 번 로드스타, 삼 번 벌마의 전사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 출발합니다. 십이 경주 국산 삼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이 번 논스톱 듀티, 바깥쪽으로 팔 번 모르페우스, 안쪽에 일 번 세븐 드래곤, 여기에 구 번 와이즈킹과 다시 이 번 논스톱 듀티와 팔 번 모르페우스, 이 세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아, 가장 안쪽 일 번 세븐, 세븐 드래곤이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일 번 세븐 드래곤 열한 달 만에 출전입니다. 바깥쪽 이 번 논스톱 듀티와 팔 번 모르페우스, 여기에 구 번 와이즈킹이 사 위로 따라붙었고 안쪽에서 선입권 자리로 뒤쫓는 사 번 블랙 스프링입니다. 오 위는 오 번 벌교왕초, 육 위는 안쪽에 삼 번 윈드블릿과 십일 번 스타데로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육 번 라운 바이브맨이 바깥쪽을 돌면서 하위권, 가장 뒤에는 칠 번 위대한 선택과 십 번 파이어 매직이 따라갑니다.
일 번 세븐드래곤이 반마신차 앞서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이 위는 이 번 논스톱 듀티, 바깥쪽 팔 번 모르페우스. 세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세븐드래곤 근소한 우위, 그러나 이 번 논스톱 듀티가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으로 팔 번 모르페우스입니다. 여기에 사 번 블랙스프링이 아직 바깥쪽에 사 위권 머물러 있습니다. 한가운데는 십일 번 스타데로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종반 혼전 상황입니다. 이 번 논스톱 듀티와 안쪽 일 번 세븐드래곤 마지막까지 계속되는 선두 싸움에서 바깥쪽 십일 번 스타데로, 스타데로가 역전에 성공하고 있고 안쪽 치고 나오는 이 번 논스톱 듀티와 칠 번 위대한 선택입니다. 십일 번 스타데로 결국 바깥쪽 선두자리 지켜냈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십삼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전반적으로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사 번 라운더 마스커 선행을 노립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블랙볼트, 그리고 가장 안쪽 일 번 버디버디, 육 번 트로피웨어는 가장 바깥쪽에 자리를 잡으면서 네 마리가 선두권 형성했습니다. 이 선에서는 칠 번 국대 히어로가 안쪽에, 바깥쪽에서는 팔 번 판타스틱 휴머입니다. 그 뒷선에서는 바깥쪽 구 번 나는 꿈과 이 번 하만봉화산, 삼 번 파격의 반석이 최후미에 처져 있습니다. 선두는 현재 일 번 버디버디가 이끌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버디버디, 뒤쪽에서는 육 번 트로피웨어가 안쪽에, 사 번 라운더 마스커가 바깥쪽, 그리고 그 뒤쪽에서는 오 번 블랙볼트가 바깥쪽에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까지 선두 일 번 버디버디가 유지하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직전 경주는 삼 위를 기록한 일 번 버디버디 안쪽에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사 번 라운더 마스커의 추격도 거셉니다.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일 번 버디버디가 가장 앞서 달리고 사 번 라운더 마스커와 오 번 블랙볼트가 이 위권 다툼, 그 뒤쪽에서는 안쪽 육 번 트로피웨어와 칠 번 국대 히어로, 이렇게 다섯 마리가 뭉쳐서 선두권을 형성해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돌입합니다. 직선주로 안쪽에서 육 번 트로피웨어 다실박이수와 함께 걸음내고 있는 가운데 일 번 버디버디와 사 번 라운더 마스커, 바깥쪽 오 번 블랙볼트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현재까지 선두는 육 번 트로피웨어 안쪽입니다. 사 번 라운더 마스커와 육 번 트로피웨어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, 바깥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사 번 라운더 마스커, 사 번 라운더 마스커 이 위 자리에서 이제 일 위 자리까지 넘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국대 히어로와 오 번 블랙볼트 이 두 마리가 삼 위권 다툼, 육 번 트로피웨어 바깥쪽 사 번 라운더 마스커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, 육 번 트로피웨어, 육 번 트로피웨어 그리고 사 번 라운더 마스커, 오 번 블랙볼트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십사 경주 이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 가운데에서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는 사 번 판타스틱 우먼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카디널 포스까지 이 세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뒷선에서는 안쪽 삼 번 제타드림, 이 번 나이스 빅가이, 가운데 오 번 바쿠스, 바깥쪽에서는 팔 번 토파이어와 구 번 해버 굿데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최후미에서는 안쪽 일 번 플라잉칸과 바깥쪽 칠 번 영천 솔레미오가 모습 보입니다.
이제 뒤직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육 번 금화 디스팅션이 이끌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사 번 판타스틱 우먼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카디널 포스가 압박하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 구 번 해버구데이는 사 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이 번 나이스 비카이 송경윤 기수와 함께 안쪽에 자리 잡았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바쿠스, 그 뒷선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일 번 플라잉 칸과 팔 번 톱파이어, 안쪽 삼 번 제타드림과 칠 번 영천 솔레미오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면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 경주마 커리어 스무 번째 경주를 달리고 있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과 바깥쪽 십 번 카디널 포스, 이 두 마리로 선두권 좁혀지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육 번 금화 디스팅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십 번 카디널 포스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십 번 카디널 포스와 육 번 금화 디스팅션, 금화 디스팅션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속에서 안쪽 육 번 금화 디스팅션, 바깥쪽 십 번 카디널 포스 선두권 접전 승부가 펼쳐지고 있고 삼 위로는 사 번 판타스틱 우먼이 쳐져 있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 안쪽에서 자리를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십 번 카디널 포스, 육 번 금화 디스팅션, 십 번 카디널 포스, 십 번 카디널 포스, 십 번 카디널 포스가 경주 종반 우승을 가져왔습니다. 육 번 금화 디스팅션과 사 번 판타스틱 우먼까지 십 번, 육 번, 사 번.